오늘은 덱스의 귀여운 질투가 폭발한 티비엔 언니네 산지직송이 십이 화의 하이라이트. 시즌 이 새 멤버들과의 케미부터 짜장라면 요리 대결까지 웃음 빵빵 터지는 순간들만 쏙쏙 골라서 전해드릴게요. 시즌 일의 막내 덱스가 언니네 팀의 게스트로 방문했어요. 시즌 이 멤버들과 첫 만남. 덱스는 살짝 어색한 기색이었는데요. 임지연, 이재욱과 인사를 나누며 긴장한 모습. 역시 사람 많은 곳은 힘들어. 하지만 덱스와 임지연은 구면. 예전에 덱스가 진행하는 유튜브에서 만난 적 있는 두 사람. 그런데 이번엔 왜 이렇게 어색할까요? 이재욱마저 소리 자체가 어색하다며 웃을 정도. 언니네 팀은 여수에서 유명한 갓농장에 일을 하러 갔어요. 임지연이 덱스에게 물어봤어요. 방송 보면서 그립지 않았어요? 덱스는 솔직하게 질투가 나더라. 저 이쁨이 내 이쁨이었는데 라고 솔직하게 고백했어요. 키읔키읔키읔 너무 귀엽죠? 한편 덱스는 작업복 입은 이재욱을 보고 덱스는 뭘 입어도 멋있다. 어깨가 문틀만 해. 라고 말하자 이재욱은 형 flirting이에요? 키읔키읔 둘의 케미가 찐이네요. 일을 끝내고 돌아온 언니팀. 본격적인 저녁 준비가 시작되고 솥뚜껑 삼겹살을 이재욱이 굽자 임지연이 이재욱에게만 쌈을 줘요. 그러자 덱스의 질투 폭발. 게스트인데 저도 좀 챙겨주세요. 급기야 안은진 이름까지 외치며 녹화장은 웃음 폭발 지지지. 저녁 식사가 끝나고 야식이 땡기던 언니네 팀. 덱스와 임지연의 자짱라면에 대한 철학. 덱스는 물 조절, 임지연은 불 조절. 덱스가 자짱라면을 만들기 위해 주방에 들어가자 임지연은 주방에서 덱스에게 계속 훈수를 둡니다. 훈수 끝에 자짱라면 완성. 모두 먹어보고 맛있다라고 했고 임지연은 나쁘지 않네라고 평가했답니다. 염정아는 덱스가 음식을 잘한다고 편을 들자 칭찬을 독차지한 덱스를 보며 임지연이 귀엽게 서운함을 표현했어요. 언니 왜 진영이만 칭찬해요? 덱스는 그저 빵 터졌답니다. 다음날 아침 언니네 팀은 산책을 나갔습니다. 덱스는 이재욱에게 계속 칭찬. 핏이 살아있어 힙해. 이재욱은 형 오해받아요. 둘의 케미는 오늘도 완벽했어요. 오늘 영상 재밌으셨다면 좋아요 and 구독 잊지 마세요. 다음 회차도 놓치지 않도록 알림 설정까지. 감사합니다.